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혹시 뭐 특별한 일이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네. 어? 네? 형이 놀러 와서 형이 외국에 있었어요?
사촌?
아, 아빠가 다른 데 갔었구나. 해솔이는요? 뷔페 갔다 왔대요. 우리 태화는 어떤 일이 있었나요? 수영장 갔다 왔어요. 주원이는요? 아, 친구네 집 놀러 왔대요. 자, 우리 소방관 특별한 일이 없었나요?
네.
있었잖아요. 혹시 있었죠? 하린이 여기 다쳤어요. 우리 하린이 위로해 줍시다. 자, 여러분들, 짜자잔, 이게 뭔가요?
주머니.
주머니죠. 자, 나는 우리 반에서 가장 사랑이 많은 것 같아요 하는 친구가 있나요? 한 명만 뽑아주시나요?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각 반에 한 명씩만. 나는 정말로 사랑이 많은 것 같아요. 한 명만 나와주세요. 안 나오면은 예배가 안 끝납니다. 한 명만 꼭 나와주세요. 한 명만 나와주세요. 반에서 한 명만. 좋아요. 자, 자, 잠깐만 서주세요. 여기 앞에 서주세요. 자, 서원이도 여기 앞에 서주세요. 자, 자 마지막 소망만. 유채도 나오고 내가 나와야죠. 다 나와주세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나와주세요. 그러면 선생님, 네, 선생님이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전도사님이 여기 재밌는 주머니를 준비했어요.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자, 한 번만 뽑아가 주시겠습니까? 하나씩 원하는 거. 하나, 아, 열지 말고 하나만, 하나만 뽑아주세요. 자, 그리고 각 반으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자, 열지 말고, 열지 말고 하나만 해서, 자, 각 반으로 돌아가 주세요. 열지 말고 만지지 말고. 자, 앉아서. 자, 선생님들은 좀 도와주셔서, 자, 여러분들 한번 열어볼까요? 뭐가 들었을까요? 열어볼까요? 선생님, 이게 좀, 이게 어지럽히지 않고 잘 도와주셔야 됩니다. 열어볼까요? 자, 열어볼까요? 자, 뭐가 들어있나요? 맛있는 거 있죠? 자, 여러분 혹시, 자, 천천히. 자, 우리가 뽑아왔던 친구가, 뽑아왔던 친구가, 자, 친구들 하나씩 나눠줄까요? 한번 나눠줄까요?
나눠주고 남은 거는 다시 넣어서 선생님 좀 챙겨주세요. 일 인당 한 개씩만 돌아갈 수 있도록 일 인당 한 개씩, 한 개씩만, 한 개씩만 돌아갈 수 있도록 하고 나머, 나머지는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예배 시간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하나씩만 골라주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한 개씩. 그리고 그 주머니를 다시 가지고 와주세요. 반납해주세요. 주세요. 자, 여기다 주세요. 고마워요. 자, 아니요. 지금 먹은 거 아니에요. 자, 자, 주머니 놔주시고. 자, 이제 전도사님 이제 말 따라주세요. 자, 이제 천천히 한번 까볼까요? 먹지 말고 천천히 까봅시다. 천천히 까서, 먹는 거 아니에요. 천천히 까서 오른쪽에 있는 친구의 입에 넣어줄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의 입에 넣어줄 거예요. 그럼 없으면 선생님께 먹여줘야 돼요. 네, 없는 친구는 선생님께 먹여줘야 돼요. 서로 서로 먹여주세요. 서로 서로. 자, 서로 서로. 오른쪽, 아니요. 본인이 보는 오른쪽에 있는 친구 먹어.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것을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 오른쪽. 아, 서원이한테 나눠주세요. 오른쪽 먹여주고, 서준이도 먹여주세요. 괜찮? 아니요, 먹여주세요. 먹여주고, 서, 아니, 손이 줬어? 어, 잘했어. 자, 먹여주세요. 먹었나요? 먹고 있나요? 아, 못 먹겠어요. 다른 초콜릿 줄까요? 오케이, 초콜릿, 초콜릿. 자, 여러분, 다 먹었나요? 입에 달콤함이 있나요? 어때요? 맛이 어때요? 다른 걸로? 아, 초코도 먹고 싶구나. 잠깐만. 잠깐만. 자, 앉아봅시다. 자리에 앉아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때요? 기분이 좀 어때요? 맛있고 달달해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친구들 입속에 한번 넣어주고 내가 받은 것을 나누어주는 시간을 가졌어요. 친구들에게 먹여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좋았죠? 이걸 뭐라고 하는 따라해볼까요? 사랑. 사랑. 우리가 사랑이면, 어, 전도사님, 사랑이면은 남자와 여자 그렇게 사랑하는 사랑 아닌가요? 아니면 엄마와 아들, 혹은 엄마와 자녀, 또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 이런 사랑이 아닌가요? 맞아. 이 모든 것도 사랑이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누어 준 것도 사랑이에요. 자, 전도사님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맛있는 것을 나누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 캔디 나눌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누어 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이 사탕과 초콜릿을 받은 건가요? 아니죠. 우리가 여러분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저 선물로 이렇게 전사님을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나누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거든요. 자, 전사님 한번 볼까요? 정말 정말 중요한데 오늘은 이것만, 이, 이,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우리가 이렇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이유는 먼저 이 사랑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이렇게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할 수 있을까? 과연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 사랑을 줄 수가 있거든요. 오늘 그 내용이 무엇일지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다음에 꼭 성경책 들고 와야 돼요. 알겠죠? 알겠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좋아요. 다 찾은 줄 알고 여러분이랑 전도사님이랑 천천히 읽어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옆에 예배 중이니까 아, 옆에 형, 언니, 오빠들이 잘 들릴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오늘은 어떤 달콤한 말씀이 우리의 입술과 그리고 우리의 손에 놓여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여러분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싶어요. 자, 예수님은요 옛날 옛날 직업이 뭔 줄 아나요?
퀴즈! 옛날에는 목수였어요. 목수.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는 어려운 말로 이거 뭐냐, 사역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 전하는 일을 이제 시작했는데요. 그럴 때 가장 먼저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요. 짜자잔, 뭘까요? 어부들을 불렀어요. 그 어부가 누굴까요? 베드로죠. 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렇게 네 명이 또 어부였었는데요. 자, 이렇게 어부들을 불렀어요. 너희들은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 이제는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 너희들을 부르겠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성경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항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가르쳐 주었어요. 자, 이건 뭘까요? 그렇죠. 우리 지난주에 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렇죠. 물이 변해서 포도주로 되는 그 기적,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이 우리에게 이 기쁨이 더 크다는 걸 가르쳐줬던 것을 배웠었죠. 이건 뭘까요? 그렇죠. 오병이어. 다섯 개의 다섯 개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무려 몇 명? 여덟 명! 오천 명이 함께 먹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줬던 그 일이었어요. 여러분, 자, 예수님은요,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요, 하나님 나라도 가르쳐주고요, 더 나아가 제자도 삼고 아픈 사람들을 치유해줬어요. 예수님은 이게 무려 따라해볼까요? 삼 년! 삼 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여러 여러 돌아다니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엇에 대해서 가르쳐줬냐면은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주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아까 전에 처음에 봤던 것처럼 제자들 있잖아요. 제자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랑을 나눠준 것을 보았을까요? 안 보았을까요? 왜 보았냐면은 매일매일 먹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항상 붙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시는지 다 보고 배우고 머리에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거의 이제 마지막이 됐어요. 어떤 마지막이냐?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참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거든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이 다 함께 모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맛있는 음식을 먹었는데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따라해볼까요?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이라고 해서 재밌는 그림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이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서 우리 어떠한 생명을 줄까에 대해서 가르쳐줬던 시간이 바로 이 최후의 만찬 시간이었어요. 이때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말씀했지만 우리가 오늘 알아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발을 씻어주는 그런 건데요. 자, 삼 장, 삼 장, 십삼 장 오 절인데요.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께서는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두르신 수건으로 그들의 발을 닦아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노란 색깔만 큰 소리로 우리 믿음만 소망만 친구들 다 같이 시작! 그들의 발을 닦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우리 친구들은 집에 오면은 무엇을 가장 먼저 하나요? 손발 씻죠. 자, 손발 씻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더러워서. 자, 여러분들, 우리 하린이가 놀이터에서 다쳤는데요. 놀이터에 가면 뭐가 많을까요? 놀이기구 또, 흙 또, 진흙 또, 도토리 또, 뭐래? 모래가 많죠. 네? 개똥도 있죠. 맞아요. 병균도 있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놀이터에 갔다 오면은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다? 손과 발을 씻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 여기 나와 있는 그 성경에 있는 제자들이 신었던 신발이 뭐냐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발 같나요? 네. 신발 같나요? 네. 어떤 신발 같나요, 이게? 그렇죠. 슬리퍼 혹은 샌들. 오징어 같이 생겼어. 우와, 진짜 오징어 같이 생겼어요, 여러분들. 자, 봐봐요. 오징어 같이 생겼던 옛날에 이 신발, 샌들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스라엘은요. 자, 여러분 한번 신발 볼까요? 여러분 신발 볼까요? 여러분 신발이 어떻게 생겼나요? 단단하고 멋있고 정말로 운동화 그렇게 생겼죠? 자, 여러분들 이 신발, 만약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은 신발을 신고 있다가, 자, 이러한 신발을 신는다면 어떨까요, 기분이? 아니, 불편하죠. 아니죠. 불편하죠, 여러분들. 자, 왜 여러분들이 <laughs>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들이 신고 있는 이 신발은 왜 좋냐면요, 지나가다가 큰 돌을 밟을 수가 있죠. 혹은 못이라든지 여러분들 발에 상처나게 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신발을, 아니, 여러분들의 발을 잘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신발을 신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간 그때는 조금 달랐어요. 옛날에는요, 이렇게 우리가 잘 걸어다니니까 아스팔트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도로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 주변에 항상 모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처럼 잘 닦여있는 도로도 없었고요. 걸어가기 너무너무 불편했어요. 그러면 이러한 신발을 신으면 모래가 다 들어가고 또 언제 또 빼빼 이런 게 너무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이러한 샌들을 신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서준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똥을 밟을 수가 있었어요. 옛날에는요, 동물들이 막 그냥 돌아다니고 이렇게 치우는 사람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배설물 혹은 여러분 생각 그 동물들의 그 똥을 밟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발이 더러울까요? 깨끗할까요? 너무너무 더러웠겠죠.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발을 항상 들어가기 전에 깨끗하게 씻었다고 해요. 자, 집에 들어갈 때 샌들 신고 있다 보니까 바로 들어가면 발이 어떻다? 더러우니까 집이 더러워지겠죠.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발을 깨끗하게 씻는데요, 이 발을 씻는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금 다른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자, 첫 번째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를. 자, 아버지가 집에 들어왔을 때, 자, 어머니와 그리고 그분, 그 자녀들이 아버지의 발을 이렇게 씻어줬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아버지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아버지 사랑해요. 아버지 존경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아버지의 발을 씻겨줬다고 해요. 자, 두 번째 큰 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가 선생님, 선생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을 제가 드립니다. 라고 해서 표현하는 마음으로 선생님의 그 발을 제자들이 씻어줬다고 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전사님 질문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일까요? 열두 명이 제자일까요? 확실합니까? 확실합니까? 맞아요. 예수님이 그러면 뭘까요? 선생님이었던 거예요. 자, 자, 그럼 봐봐요. 전사님, 전사님, 전사님이 설명해 주기로는 제자가 선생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발을 씻어줘야 되는 그런 문화가 있다고 했는데, 어? 예수님은 조금 다른데요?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는데요? 좀 이상하지가 않나요? 왜 예수님께서 오히려 이렇게 발을 씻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발을 씻어주었을까요? 네. 사랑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사랑해서. 윤채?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말했던 것처럼 제자들을 너무 어, 소리 하나님이라서 맞아요. 이렇게 너무너무 사랑했기 때문인 거예요. 자, 그 이유를 조금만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인데요. 십사 절인데 우리 큰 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생과 주로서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어야 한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아이들, 그 제자들 열두 명째 다 씻어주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내가 너희들의 그 발을 씻어준 것처럼 너희도 발을 씻어줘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비록 선생님이고 내가 너희들보다 더 높은 사람이지만 내가 오히려 그렇게 높임을 받는 게 아니라 더 낮아져서 나보다 더 어려운 친구들, 더 힘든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먼저 어려운 일을 해주고 먼저 섬기는 그러한 그 사랑, 그 사랑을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었으니 너희들도 똑같이 너희들보다 어려운 친구들, 너희들보다 아픈 친구들, 혹은 너희들보다 더 힘든 친구들에게 먼저 찾아가서 사랑해줘라. 왜? 내가 너희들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걸 좀 어려운 말로 따라해볼게요. 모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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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서 이렇게 모범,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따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 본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따라하다, 혹은 진짜 너무너무 잘하고 착하고 멋있어서 그것을 그대로 따라하다라는 말인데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해라. 이게 바로 진정한 사랑이다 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큰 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사랑의 명령. 이건 단순히 따라해, 너희들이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마 라는 것이 결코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사랑의 명령이었어요. 자, 명령은 무조건 따라야 되나요? 아니, 그냥 내가 안 하고 싶은데 따르지 말까? 그렇게 해도 될까요? 무조건 따라야 될까? 따라하지 말까요? 당연히 따라하는 게 바로 명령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려운 말로 내가 너희들에게 새로운 계명, 너희들이 반드시 지키고 따라야 할 그 삶의 계명 혹은 명령을 내가 너희들에게 다시 한번 주겠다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우리 십삼 장 삼십사 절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여러분들, 우리 한번 이 노란 색깔만, 자, 전도사님 볼까요? 다 끝났어요. 노란 색깔 이 두 줄만 우리 큰 소리로 우리 초등부 언니 오빠들이 들릴 정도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이 명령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입술이 어때요? 달콤함이 퍼지고 기분이 좋죠? 그렇게 했던 이유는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렇게 맛있는 것을 먹어서 기분 좋은 것이 아니라 그 맛있는 것을 함께 나누어 먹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주셨어요. 어떠한 사랑이냐면요, 바로 십자가 사랑인 거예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의 그 죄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 참 생명을 주기 위해서, 진짜 생명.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살 수 있어요. 참 생명 얻을 수 있어요. 그것을 어려운 말 따라해볼게요. 복음! 복음! 복음!
복음이라고 하는 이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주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예수님의 그 사랑을 아는, 이 복음을 아는 친구들은 그냥 혼자 살 수는 없어요. 어떻게 되냐면은 예수님께서 주신 그 명령, 너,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라는 그 명령을 지켜야만 하는 헌입인 거죠. 자, 여러분들 이제 학교를 갔어요. 학교를 가면은 친구랑 싸울 수도 있고 억울한 일이 당할 수도 있어요. 이 친구들 표정이 어떤가요? 막 서운한 것 같죠? 막 억울한 것, 어우 짜증나, 어, 저 친구 왜 저래, 어우 막 이런 것 같죠? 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자, 이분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 친구들은? 아, 나쁜 말 하고 있죠. 나쁜 말. 나쁜 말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이 친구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나쁘게 싸우고 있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학교를 가서, 아니 전도사님, 나 정말 억울해요. 내 친구가 나한테 나쁜 말 했어요. 내 친구가 나한테 때렸어요. 그리고 내 친구가 나한테 다른 친구가 거짓말했어요. 이러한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너무 억울하고 서운하고 힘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 즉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은 친구들은 절대로 똑같이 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정말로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사랑을 우리 친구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인데요. 십삼 절 삼십사 절 노란 색깔만 우리 큰 소리로 정말로 이 너무 중요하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나온 우리 허니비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그냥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이 나를 정말 정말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 그래, 내가 비록 친구들이랑 싸우고 또 억울하고 또 화가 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사랑하라는 그 명령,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너희 친구들을 사랑하라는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의 명령, 그래, 나도 이 말씀 따라 살아가 봐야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녀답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 봐야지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바로 여러분들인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하면서 허니 액션 할게요. 허니. 아, 여러분들 허니 액션! 이번 주 허니 액션 큰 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친구에게 사랑해 다섯 번 하기. 자, 여러분 한번 연습해볼게요. 옆에 있는 친구들 눈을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사랑해 한번 다섯 번 한번 해볼까요? 자, 아니, 눈을 보면서 시작! 눈을 보면서, 눈을 보면서 한번 해볼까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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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눈을 보면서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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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여러분들 마음이 어때요? 좋죠? 여러분들 이게 바로 사랑의 힘이에요. 우리가 많이 부끄럽고 어색할 수 있지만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그 말씀에 의지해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렇게 했을 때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허니 액션은 이제 학교로 가죠. 학교로 가서 친구들에게 사랑의 다섯 번 하는 거예요. 알겠죠? 전도사님이랑 약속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이제 찬양할 건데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사랑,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제 마음에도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거저가는 거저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사랑. 우리 한번 소리 높이 들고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이 시간 여러분 조금 특별한 기도를 할 거예요. 두 손 모아볼까요? 다른 기도 자세 안 돼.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다 같이 기도할 거예요. 자, 어떻게 기도할 거냐면은 하나님, 더 친구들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근데 제가 친구를 사랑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아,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그 사랑을 깨닫는 것이 먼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의 도로 돌아가신 그 예수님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더 사랑하는 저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